하나, 둘, 셋.
우리가 이렇게 걷기만 하는 걸 보통 등산이라고 얘기를 하고,
네네네.
이 등반을 하는 그런 모임을 보통 알파인 클럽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아.
그래서 우리가 BLACKYAK 알파인 클럽이라고 해서 산에 다니는 사람들의 모임이죠. 정말 뭐 산을 열심히 다니고 자연을 사랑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뜻에서 BLACKYAK 알파인 클럽이라고 해서 지금 8년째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거죠.
아, 그쵸. 아. 네네.
네.
형 아까 여쭤보려던 게 뭐였어요?
아, 아니, 궁금한 게 있었는데, 히말라야는 그 봉이라 그러나?
네. 네. 네.
그, 이 봉? 이게 몇 개가 있는 거예요?
네, 히말라야 높은 봉들. 보통 이제 히말라야에서 굉장히 많은 봉우리들이 굉장히 많죠.
네네.
근데 우리가 보통 이제 8,000m가 넘는 봉우리들을 자이언트 봉우리라고 그러죠.
와, 8,000m요?
네, 그렇죠.
여기가 200, 아까 245?
예, 우리가
245.
여기가 245인데 <laughs> 8,000m요?
245m 올라가고 있어요. 예. 8,000m가 넘는 이제 메인 큰 봉우리들을 저희가 이제 14개라고 해요.
아니, 8,000m가 넘는 게 14개나 있어요?
예, 14개 봉우리를 보통 히말라야 14자라고 얘기를 해요.
14좌요?
예.
아, 네네.
우리 블랙야크에도 두 분의 산악인이 계시는데, 김미곤 대장님은 히말라야 14자를 등정하셨고,
네네. 네네.
와.
예.
와, 전부 다.
엄홍길 대장님은 오래전에 14개를, 예, 엄홍길 대장님 14개를 하시고, 거기다가 두 개의 또 봉우리를 더 올라가셔서, 예, 세계 최초로 히말라야 16자를 등정하신 산악인입니다.
지금 전부 다. 어몽길 대장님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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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16조.
예, 예.
아니, 다 돌고 두 개는 또 왜 그러신 거야?
<laughs> 와,
<laughs> 진짜 대단하시다.
그렇죠? 예.
대단하시다, 진짜. 아, 아우, 어, 서해알프스 있다.
야,
글 있다, 글, 어.
서해알프스 맞네. 이리 와보세요.
우와,
서해알프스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어.
우와.
와.
그러니까 조심하시고.
아, 네네.
와.
와.
자.
그러면 산행을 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인 에티켓이라든지 뭐 그런 게 있을까요?
예.
어,
지켜야 될?
예, 있죠. 예.
그러네.
예.
아, 궁금하다.
저는 보통 이제 배려라고 얘기하는데요. 배려. 자연에 대한 배려, 사람에 대한 배려. 이 두 가지인데, 자연에 대한 배려는 일단 기본적으로 버리지 않는 것들. 예.
네네.
그리고 나무나 뭐 나물 채취, 그 다음에 나무 같은 것도 보호하는 것도 당연한 것들이죠. 가장 중요한 것들은 일단 산에서 버리지 않고 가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람에 대한 배려도 굉장히 중요하죠.
아.
동행에 대한 배려도 되게 중요하지만 예를 들어서 올라오는 사람이 있으면 내려갈 때 내가 먼저 길을 비켜주고 올라가도록 해주는 거, 예, 그런 것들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
그리고 같이 온 사람에게 뭐 필요하면 가방도 좀, 가방에 있는 물건들도 좀 힘들면 나눠서 좀 들어주고, 또 물도 좀 주고, 예, 적당한 쉴 때 뭐 음식도 좀 나눠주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죠.
아, 나눠서 들어주고. 아. 네네네. 아.
항상 배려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산에 가면 기본적으로 어떤 뭐 특별한 에티켓이 있는 게 아니라, 예, 그런 배려심이 가장 기본적인 에티켓 아닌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하죠.
아.
맞아요. 막 올라가고 있는데 내려온 사람 안 비키면은
그래, 맞아.
그렇죠. 뭐 막
진짜 막
<laughs>
일부러 뭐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반갑습니다 인사하면 올라오는 사람들이 힘들거든.
그치. 그죠, 그죠.
예, 자기는 내려온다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고 말 시키는데 올라가는 사람 입장에서는 숨가쁜데 막,
아, 안녕하세요.
상상만 해도 숨이 차요 지금.
예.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예.
그냥 올라오는 사람 힘들면 그냥 눈인사하고 지나치고, 예, 이렇게 하는 게
네.
맞아, 맞아, 맞아.
좋고요. 굳이 막 인사하려고 하지 않고. 예. 요즘에는 이제 뭐 담배 피는 사람도 없고 쓰레기를 막 버리는 사람도 없으니까 굉장히 산행 문화도 많이 좋아졌고 기본적인 에티켓들을 많이 잘 지키는 것 같아요.
아주 good question 이었구만요.
Good question.
아유, 아니, 괜찮습니다.
힘드시죠? 거의 다 왔는데 조금만 더 가면 돼요.
네네.
이제 거의 다 끝나가는데 좀 배 안 고프세요?
아, 네네네.
네, 그죠?
조금 고파요. 에.
조금 뭐 준비해 온 게 있으시면 좀 드시고 산에 와서 계속 좀 자주 먹어줘야 체력이 좀 유지되니까 물 좀 많이 먹을 필요는 없고, 산에서는 이렇게 배가 부르게 먹는다는 느낌보다는
<laughs> 아, 우와.
네.
자주 섭취를 하면서 칼로리를 섭취한다는 그런 생각으로 좀 드시면 되고요.
아.
저는 과일을 조금 가져왔습니다. <laughs> 혼자 먹기는 많으니까.
다 이거를 까서 오셨네요.
예. 까오는 게 좋죠. 왜냐면 시간도 아끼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까면 버리게 되잖아요. 예.
아.
버리면 또 안 좋으니까 미리 까갖고 와서, 예, 바로 먹을 수 있도록 하고 쓰레기도 안 버리고, 예, 일석이조.
아, 그쵸, 그쵸, 그쵸. 음. 아.
<clears throat> 물 좀 드세요.
네.
음.
맛있네. 우리가 이 물병에도 보면 Heavier Backpack이라고 쓰여 있잖아요. 이 Heavier Backpack 캠페인이 뭐냐면 조금 더 무거운 배낭이 자연을 지킨다라는 뜻이거든요.
어, 예.
그래서 우리가 그 아웃도어, 뭐 등산이나 캠핑을 갈 때 더 무거운 배낭으로 출발하고 또 더 무거운 배낭으로 돌아온다는 뜻이에요.
아.
그래서 뭐 일회용품 플라스틱 병들이나 일회용 비닐이보다는 이런 내구성 강한 오래 사용할 수 있는 물병을 가지고 다니고 또 이렇게 도시락에 음식 같은 거 싸갖고 와서 일회용품을 최소화하고, 갈 때도 버려져 있는 쓰레기가 있으면 배낭 속에 담아가서 더 무거운 배낭으로 돌아가자, 이런 뜻이거든요.
아. 아.
그래서 이 Heavier Backpack 캠페인이 그런 캠페인입니다.
아.
그래서
저도 사실 사과를 가져왔는데 그냥 통으로 가져왔어요. 저는 안 꺼낼게요. 그냥 <laughs> 못 꺼낼 것 같아요. 근데 그 굉장히 굉장히 좋은 캠페인인 것 같아요.
그래도
무겁게 와서 이제 쓰레기나 이런 거 다 챙겨서 더 무겁게 돌아가자.
뭐 어떤 사람들은 뭐 얼마나 깨끗해지겠냐 하는데 안 버리면 그만큼 깨끗해지는 거고 또 주워가면 그만큼 깨끗해지는 거니까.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아,
그리고 가져오신 음식들이 있으면은 더 미리미리 좀 많이 좀 드세요.
제가 초코바를 가지고 비닐이 있긴 한데.
네, 너무 많이 드시면 돼요. 예, 아유, 안 버리면 되는 거니까.
<laughs> 그쵸?
안 버리면 되니까.
당장 챙겨서 가. <laughs> 내려갈 때 꼭 챙겨서 가.
네, 헤비하게 내려가겠습니다. <laughs> 챙겨서.
네, 초콜릿 같은 거는 좋은 선택이에요. 왜냐면 충분히 당분을 계속 섭취해줘야 체력이 안 떨어지거든요.
네.
체력이 떨어지면 체온이 떨어지고 체온이 떨어지면 지치니까. 예, 미리미리 자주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아.
예, 가끔 그 다이어트 한다고 막 안 드시고 몇 시간씩 산행하시다가 예, 사고 나시는 분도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네.
음.
다이어트 하시더라도 이런 음식들은 자주 드셔줘야 체력을 계속 유지할 수 있으니까
네.
음.
공복 상태를 너무 오래 가져가는 거는 안 좋습니다. 네.
그러면 초콜릿이랑 과일 중에 하나만 챙겨야 되면 뭐가 더 나은 선택이에요?
네. 아, 저라면 초콜릿을 챙기겠어요.
음.
왜냐면 일단 부피가 작고 무게도 가볍고 열량은 또 높고, 네,
음. 음.
음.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챙기라고 한다면 저는 네, 초콜릿.
음. 일단 저희가 헤비어 백팩을 알게 됐으니까 내려가면서 정상에 도착해서도 그렇고 내려가면서도 그렇고 쓰레기가 있으면 주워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뭐 정상에 갔다가 내려가면서 쓰레기가 있으면 워낙 깨끗해서 산이, 네, 요즘에는.
네. 다행이네요.
네.
근데 산이 깨끗한 건 다행이죠.
자, 빨리 드시고 또 정상 얼마 안 남았으니까 가보도록 합시다.
네. 네.
자, 정상으로 가볼까요?
네. 가시죠, 멘토님. 아, 정상 얼마 안 남았다. <coughs> 아, 일단 스틱이 있으니까 확실히 편하긴 편해.
네. 맞아요. 이런 특히 절벽.
이렇게 막 이렇게 뭐 짚고 올라갈 때.
네.
야.
자, 다 왔습니다. 여기가
끝났다. 다 왔어.
무의도의 정상, 호룡곡산 정상입니다.
다 왔어, 다 왔어.
서맨산 인증지 호룡곡산 244m네요. 245m가 아니고 244m.
다 왔어.
수고하셨습니다.
다 왔어. 마지막이 너무 힘들어.
마지막에 좀 힘들죠?
네.
자, 이제 호룡곡산 정상에 왔으니까 서맨산 인증샷 하고 가셔야죠, 여기서.
아, 서현상 인증, 네, 해야죠, 해야죠.
아, 인증샷 찍어야죠.
인증샷. 자, 제가 인증타월을 가져왔습니다.
찍어주시려고요? 아, 네, 여기 앉을까요?
예, 한 명씩 앉으셔야 되니까.
네네네.
예.
자, 여러분, 저희 호룡곡산, 드디어 호룡곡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laughs>
<laughs> 해냈다, 해냈다. 진짜 마지막에 죽는 줄 알았어요.
아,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근데 여기 진짜 일단 view가, 와, 우리 뒤로 보이는 저 view.
<laughs>
와. 아, 여러분, 저희와 같은 초보 산행러 분들, 네, 등산러 분들, 호룡곡산 추천해드립니다. 네, 정말 일단 신발도 이렇게 잘 갖춰 입고 옷도 그리고 배낭도 이렇게 잘 갖춰 입고 오니까, 아, 그리고 이 스틱까지, 네, 우리 스틱까지 잘 이용을 하니까 한 1시간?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네, 좀 무난하게 올라온 것 같아요. 마지막만 조금 힘들고. 네. <laughs> 여러분, 우리 호룡곡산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우리 BLACKYAK 알파인 클럽 수건 들고 인증사진도 찍었습니다. 예. 우리 한번 여기서 다시 한번 이걸로 찍을까요, 한번?
이거 펼치고요.
네. 네, 펼치고.
네.
자, 같이 들고.
한쪽씩.
네, 하나씩 들고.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이제 주변을 좀 보다가 내려가야죠.
네. 빨리 가야죠.
네.
<laughs> 올라왔으면 내려가야죠.
<laughs> 아, 올라왔으면 내려가야 됩니다.
<laughs>